법규 과년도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안정도 시험의 다음의 방법에 의한 추출한 표본의 화약류에 대하여 실시한다. 제조소 제조일 종류가 동일한 화약 또는 폭약으로서 제조일로부터 2년이 지나지 아니한 것. 25상자마다 한 상자씩, 한 상자 이상의 상자에서 뽑아낼 것. 제조소 제조일 및 종류가 동일한 화약 또는 폭약으로서 제조일로부터 2년이 지난 것은 10상자마다 한 상자 이상의 상자에서 뽑아낼 것. 그러니까 2차라는 시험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과년도에서 이렇게 다 나오기 때문에 요거 몇 문제 정도는 일단은 이게 이제 법규만 추렸거든요, 문제를. 그러니까 요렇게 가로에 넣는 거 아니면 이제 서술형이 좀 나오는데, 이 서술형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로 간략하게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해하고 있는지 정도만 묻는 거니까. 이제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운반 신고를 하지 않고 얼마까지 운반 가능한가? 이게 화약류 안전법 제48조입니다. 이제 과년도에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나왔었어요. 문제가, 답이. 그러니까 총용내관 10만 개, 도폭선 1500m, 폭발천공기 600개, 미진동 파쇄기 5000개, 장난감용 꽃불로 500kg입니다. 그러니까 뭐 킬로그램 이렇게 써도 되고요. 한글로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러니까 운반 신고를 하지 않고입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죠. 내열 시험 시 시료를 만드는 방법 중 괄호안을 채우시오. 아교질 다이너마이트에 있어서는 3.5g을 3.5g 유리판 위에 쌀알 크기로 세분하여 막자 사발에 놓고 정제 활석분 7g을 가하여 나무로 된 막자공이로 서서히 가볍게 혼합할 것. 다이너마이트에 있어서는 건조한 것은 그 상태로 3.5g, 습기가 흡수되어 있는 것은 섭씨 45도씨에서 약 5시간.
건조한 것을 사용하고, 만약에 그 밖의 폭약에 있어서는 건조한 것은 그 상태로 습기가 흡수되어 있는 것은 평상 온도에서 진공건조기에 의하여 충분히 건조하여 시험관 높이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양. 이건 내열시험입니다. 이제 종종 자주 출제되는 문제죠. 이것도 1차나 2차에서 혹은 이제 그 보안거리 구하는 게 있어요. D는 K 세제곱근 W. 그러니까 제1종 보안물건과 제3종 보안물건 두 가지씩 쓰시오. 1종 보안물건은 그러니까 이제 4종까지 있는데 다 외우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요. 제1종 보안물건은 국보로 지정된 건조물, 그 다음에 시가지의 주택, 학교 보육기관, 병원 사찰, 교회 및 경기장. 제2종 보안물건은 촌락의 주택, 공원. 제3종 보안물건 같은 경우는 제1종 및 제2종 보안물건에 속하지 아니하는 주택. 그 다음에 철도, 세 번째가 궤도. 그러니까 이 중에 이제 두 가지만 쓰시면 됩니다. 선박의 항로, 계류소, 석유 저장시설, 고압가스 제조 저장시설, 발전소, 변전소 및 공장. 그 다음에 제4종 보안물건은 도로, 고압전선, 화약류 취급소, 화기 취급소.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급 저장소의 폭약, 뇌관, 도폭선의 최대 저장량을 쓰시오. 폭약은 25kg, 뇌관 1만 개, 도폭선 1500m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화약류 안정도 시험에서는 유리산 시험, 내열 시험, 가열 시험이 있다. 시험 결과 안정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자 한다. 괄호 안에 알맞은 단어로 채우시오. 질산 에스텔 및 그 성분이 들어있는 화약에 있어서는 유리산 시험 시간이 6시간 이상인 것. 그 다음에 폭약에 있어서는 유리산 시험 시간이 4시간 이상인 것. 그 다음에 내열 시험은 규정에 의한 측정 결과 내열 시험 시간이 8분 이상인 것과 가열 시험은 100분의 1 이하인 것을 안정성이 있는 것으로 한다. 화약류를 운반하는 차량은 화약류의 운반 중임을 나타내기 위하여 다음의 표지를 하여야 한다. 가로 안을 채우시오. 주간에는 가로 세로 각 35cm 이상의 붉은색 바탕에 화라고 희게 쓴 표지를 차량의 앞뒤와 양옆의 보기 쉬운 곳에 붙일 것. 야간에는 그 표지를 <clears throat> 반사체로 하고 150m 이상의 거리에서 명확히 확인할 수 있는 광도의 붉은색 등을 차량의 앞뒤 보기 쉬운 곳에 달 것. 이 내용도 자주 출제되는 문제고 실무에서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8번 화약류의 허가를 받아 사용하는 사람은 사용장소 부근의 화약류 관리 및 발파의 준비에 전용되는 화약류 취급소. 그러니까 이것도 과년도에서 빈번하게 출제됩니다. 하여야 한다. 화약류 취급소의 1일 정체량. 화약 또는 폭약은 300kg. 초유 폭약은 제외한다. 내간 3000개, 도폭선 6km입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계산, 이거는 표를 외워야 되는데, 운반 신고를 하지 않고 화약류를 운반할 경우 미진동 파쇄기가 2500개, 총용내간이 2만 개를 운반한다면 동일 차량에 함께 운반할 수 있는 도폭선의 운반 수량은 얼마인가? 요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동일 차량에 함께 운반할 수 있는 수량을 1로 놓고 이거와 이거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운반할 수 있는 수량이 미진동, 이게 이제 미진동 파쇄기입니다. 미진동 파쇄기는 5000개, 그 다음에 총용내간은 10만 개, 도폭선은 1500m. 그러니까 5000분의 2500개 플러스 10만 개 분의 2만 개 플러스 1500분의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450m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전 내용을 다 표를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약간 난이도는 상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하시면 별 문제는 아닌데 표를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표 참고로 다 설명드린 거니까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유리산 시험에 대해 설명하고 빈칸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유리산 시험이란 요 내용입니다. 시험하고자 하는 화약류의 포장지를 제거하고 유리산 시험기에 그 용적의 5분의 3이 되도록 시료를 넣은 후 청색 리트머스 시험지를 시료 위에 매달고 마개를 봉할 것. 청색 리트머스 시험지가 전면 적색으로 변하는 시간을 유리산 시험 시간으로 하여 이를 측정할 것. 이제 유리산 시험에 대한 내용이고요. 질산에스테르 및 그 성분이 들어있는 화약에 있어서는 유리산 시험 시간이 6시간 이상, 폭약에 있어서는 유리산 시험 시간이 4시간 이상인 것을 안정성이 있는 것으로 한다. 이건 이제 다시 출제된 문제인데 이렇게 반복됩니다. 문제는. 유리산 시험, 내열 시험 및 가열 시험의 안정성 판단 기준을 쓰시오. 유리산 시험 같은 경우는 질산 에스테르 및 그 성분이 있는 화약은 6시간 이상, 폭약은 4시간 이상, 내열 시험은 8분 이상, 가열 시험은 100분의 1 이하. 12번 운반 표지 없이 운반 가능한 화약의 수량을 쓰시오. 폭약은 5kg. 이거는 이제 운반 표지입니다. 내간 100개, 미진동 파쇄기가 1000개, 총형 내간이 1만 개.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삼출에 관한 문제입니다. 저장 중인 다이너마이트 등의 약포에서 NG, 니트로글리세린이 스며나와 상자의 표면 또는 마룻바닥이 오염되는 경우 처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물 150ml, 가성소다 100g을 녹이고 알코올 1리터와 혼합한 액체로 니트로글리세린을 분해시킨 후 마른 걸레로 닦아낸다. 이렇게 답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이제 폭약 1톤에 해당되는 환산 수량을 적으시오. 화약이 2톤이고 실탄 및 공포탄이 200만 개. 그 다음에 신관 또는 화관이 5만 개, 총용내관이 250만 개, 전기내관, 그러니까 공업용 전기내관 또는 전기내관입니다. 100만 개, 신호내관이 25만 개, 도폭선이 50km, 미진동 파쇄기가 5만 개. 그러니까 이 표를 전체적으로 외우시면 좋아요. 일단 그 화약류를 운반할 때 운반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운반할 수 있는 최대 수량, 이거는 이제 운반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입니다. 그러니까 총용내관이 10만 개, 폭발천공기가 600개, 미진동 파쇄기가 5,000개, 도폭선이 1,500m, 장난감 꽃분류가 500kg입니다. 요게 약 10년치인데, 이게 10년치거든요. 그러니까 한두 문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물론 뭐 안 나올 수도 있죠, 문제는. 그러니까 하나에서 두 개 정도가 문제가 출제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빈도수가 높은 거예요. 2차에서는 10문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2차에서는 10에서 20%가 출제가 되는 문제니까 일단 요 15개를, 이게 최근에 나온 문제니까 요 15개를 갖다가 일단 암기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거 전에 있던 법규 내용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게 법규의 다가 아닙니다. 뭐 기타 뭐 저장소에 관한 부분도 빠졌고, 뭐 흑둑에 관한 규정도 빠졌고, 그 중요 내용 부분이니까 그 내용 강의 들으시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15문제 정도, 이게 이제 반복된 거는 이제 피했어요. 문제를. 반복된 문제는. 그러니까 15문제 정도니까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싹 다 암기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러면 일단 실무에서도 중요하고 2차 예상 문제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과년도 정리한 건데 2차 예상 문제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나왔으면 하죠. 여기 15개 중에서 한두 개 나오면 일단 그걸로 성공한 거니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